내 인생 번호는 417, 수의사 번호 417, 내 인생의 번호는 417, 수의사 번호 417. 내 인생 번호는 417, 수의사 번호 417, 동물의 생명을 돌보는 수의사. 내 인생 번호는 417, 수의사 번호 417, 농림고 졸업생 수의사 이성희. 내 인생 번호는 417, 수의사 번호 417, 내 인생의 번호는 417, 수의사 번호 417. 내 인생의 번호는 59호, 동경대 농학박사 59호, 내놓을 거라곤 하나밖에 없는 번호 59호. 공부에 대한 열정, 삶에 대한 강한 욕망, 끈질기게 엉덩이 붙이고 써내린 논문, 나의 박사학위, 내 인생의 번호 59, 동경대 농학박사 59호.
2478, 죄수 번호 2478, 내 인생 번호 2478, 죄수 번호 2478.
내가 왜 북에 다녀왔냐? 일제시대 때 내가 일본군 장교를 했어. 그게 늘 마음에 걸렸지. 그래서 해방 후 분단된 조국을 위해 뭔가 하고 싶었는데 일본 유학 시에 북에 갈 기회가 생긴 거요.
2478 내 인생 번호 2478 죄수 번호 2478.
가서 사흘 있으면서 명승지 관광도 하고 김일 제일부수상과 30분 면담도 했어. 앞으로 절대로 남한의 공작원 내려보내지 말라고 했지. 그런 방법으로 절대 통일을 할 수 없다고 했다고. 난 간첩이 아니오. 난 간첩이 아니란 말이오!
내 인생 번호 2478 죄수 번호 2478 내 인생 번호 2478 죄수 번호 2478. 개돼지 되어 도살장에 갇힌 신세 수인번호 2478. 억울하게 끌려와 받은 번호 수인번호 2478.
피고인 이성희를 무기징역에 처한다.